안녕하세요, 지트 스튜디오입니다. 제가 벌써 구독자 오만 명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앞에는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작품들인데요. 여기 이게 초보와 밀웜집, 그 다음에 모기집, 그 다음에 햄슨이 맥도날드입니다. 앞으로 새로운 도전을 위해 제 채널에 카테고리를 하나 조심스럽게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. 바로 쓸데없이 고퀄이라는 컨텐츠인데요. 지금까지는 햄스터 햄슨이에 관련된 이런 제작 영상만 올렸었는데 갑자기 이런 밀웜집, 그 다음에 이런 모기집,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놀라셨죠? 미리 밑밥을 쳐왔습니다. 정신 나간 사람인 줄 아셨죠? 맞습니다. 장난이고요. 일종의 테스트입니다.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던데. 아, 그리고 바퀴벌레 집은 절대 만들지 않겠습니다. 절대.
모기다.
못 잡았어.
모기, 모기.
못 잡았어 이번에. 햄슨이도 다양한 컨텐츠로 계속 나올 예정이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는 만드는 것을 좀 좋아하고 이게 하루라도 뭘 만들지 않으면은 현기증이 와요. 그래서 잠을 못 잡니다. 그래서 더 다양한 창작물들을 계속 만들어야 하는 그런 운명이에요. 아시겠어요? 농담입니다. 앞으로 어떤 병맛 작품이 만들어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재밌게 만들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